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 주일입니다. 우리가 지난 삼 일간의 특별 기도회를 통해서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의 길에 대하여 우리 함께 나눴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만왕의 왕이시며 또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감사하며 부활의 믿음으로 부활의 소망을 더 단단하게 붙잡는 날이 오늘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나누기 위해서는 피할 수 없는 주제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 모리와 함께 화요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베스트셀러죠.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책, 많이 책이 팔린 줄로 알고 있는데요. 운동세포가 파괴되어가는 불치병을 앓으면서 죽음의 날을 카운트다운하고 있는 모리라고 하는 노 교수와 제자 중 한 사람이 매주 화요일마다 찾아가서 함께 인생을 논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들의 대화 가운데 인간적으로 참 공감되어지는 내용이 있는데요. 모리 교수가 이렇게 말을 해요. 사람들은 모두 다 죽게 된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하나도 없네. 만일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진실로 믿는다면 사람들은 금방 딴 사람이 될 걸세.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인간은 모두 죽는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자기에게도 해당된다라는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활이라는 이 단어가 참 거리감 있게 느껴지는 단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가 쓴 내가 알지 못했던 예수라는 책에 보면 이 기독교 작가이거든요. 이 저자가 부활이라는 이 단어에 관심을 갖게 된 에피소드를 이 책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 해에 무려 소중한 친구 셋을 잃은 후부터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한 친구는 나이에 비하여 일찍 은퇴를 한 사람인데 어느 날 저녁에 아내와 더불어서 좋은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나와서 차를 타려고 하다가 윽 하다가 쓰러지더니 그 세상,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또 한 친구는 사십 대 주부인데 교통사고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또 한 친구는 건장한 친구인데 미시건 호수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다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한 해에 무려 사랑하는 친구 셋이나 잃어버리는 기가 막힌 슬픔을 당하자 이 저자의 마음속에 죽음이 끝장이라고 하는, 죽음이 끝이라고 하는 이 생각에 굉장히 저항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다라는 거예요. 죽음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말에 저항하고 싶고 거부하고 싶고 비판하고 싶은 욕구가 강렬하게 일어나는 것을 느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사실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지극히 인간적인 바람이 들면서 예수님의 부활에 관하여 눈이 떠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나니까 그 사랑하는 사람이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생기고, 그런 바람에서부터 이 부활이라는 단어가 더 몸소 느껴지는 단어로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 공감되지 않습니까? 제 나이 스물여덟 살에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이 투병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통을 겪고 있는 분의 곁에서 지켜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나쁜 마음에서가 아니라 사실 수 없다면 더 고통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일찍 돌아가면, 돌아가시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 혈액암으로 돌아가셨는데요. 그때는 사실 어머니가 오랫동안 아프셨기 때문에 뭐 크게 그러니까 잘 돌아가셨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살면 살수록 어머니의 빈자리가 진하고 깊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참 입버릇처럼 말하잖아요. 엄마한테 잘하라고. 엄마한테 잘하라고. 예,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죠. 어, 제가 이제 미국에 이천, 이천삼 년에 왔을 때 이천사 년에 우리 가족이 다 왔어요. 지석이 그때 다섯 살 때 지석이도 왔고 다 왔어요. 근데 무슨 생각을 갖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지하에 살고 있었는데, 지하 스튜디오에 살고 있었는데 무려 오신 분이 여덟 분인가 됐어요. 예, 여덟 분이 넘었나? 예, 아무튼 애들이 다 왔으니까 그 거기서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그 한 달 조금 넘게를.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도 오시고, 그러면서 뭐 플로리다, 쟤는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날 거예요. 플로리다도 갔다 오고 라스베가스도 갔다 오고 그랜드 캐년도 갔다 오고, 또 그 그랜드 캐년 가서는 헬리콥터도 탔어요. 쟤는 생각이 없을 거예요. 아, 아, 그리고 뭐 지난번 하와이 갔을 때도 처음 온 것처럼 하더라고. 예. 그리고 나이아가라 폴스도 갔다 오고, 예, 진짜 많은 곳을 다녀왔어요. 예. 그런데 그런 좋은 곳을 갈 때마다 아, 엄마가 있었으면, 엄마한테 보여주면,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하와이를 지난번에 갔다 왔잖아요. 그 전에 이천십 년에 하와이를 갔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부모님이 평생에 딱 한 번 해외여행을 가신 데가 하와이였어요. 그것도 몇 년을 계를 들어서 돈을 꼬박꼬박 모아서 갔는데 그 당시에는 이만, 이만한 캠코더 있잖아요. 브이에이치에스라고 그러죠. 그거로 이제 찍어서, 그래서 그걸 이제 관광 가이드가 찍어가지고 다 나눠줬겠죠. 그래서 집에 와서 비디오 거기에 기계에 넣어서 봤는데 진주만에 있는 그 모습이 너무 생생해요. 그러니까 진주만 공원에서 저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아버지와 이렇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바람이 막 휘날리는데 그 모습이 너무 생생한데, 제가 이천십 년에 딱 갔을 때 그 자리에 딱 가게 되니까 와, 이게 굉장히 묘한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몇십, 몇, 뭐, 한 이십 년 전에 우리 엄마가 여기 있었는데, 예, 우리 아버지가 여기 있었는데, 그러면서 내가 그 자리에 왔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엄마가 계셨으면 하는 마음에 야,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어머니의 빈자리가 계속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니 계실 때 잘하세요. 아시겠죠? 네, 잘하십시오. 그러면서 더 부활이 있어서 기쁘고, 부활이 있어서 감사하고, 또 부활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진지하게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 또 목회를 하면서, 특별히 단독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 가운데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사랑하는 친구를 잃고 슬퍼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부활이 있어서 다행이다. 다시 만날 수 있는 찬스가 우리에게 있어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욱 부활을 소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중에는 죽음을 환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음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우리가 나몰라라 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기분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진지하게 직시해야 될 실체이고 앞으로 다가올 우리의 미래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이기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메시지이고 우리의 생각을 확 뒤집어 놓은 놀라운 복음이 아닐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으로 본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전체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변증하면서 예수님이 부활을 하신 것이 사실이고 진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만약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과 내가 부활될 것을 믿지 않는다면 이건 정말 끔찍한 일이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를 가진 교회입니다. 심하게 말하면 지금 현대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가 이 고린도 교회에 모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문제를 안고 있는 교회였어요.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하면서 파벌 싸움이 있었고요. 아버지의 아내를 자식이 취하는 성적 타락의 문제도 있었고요. 성도 간의 싸움이 해결되지 않아서 고발하고 고소하는 사건도 있었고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그런 사건도 있었고요. 영적 질서를 해치는 은사 문제들도 고린도 교회는 만연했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 어떤 문제까지 있었냐면 부활에 대한 신학적인 문제까지 있었어요. 고린도 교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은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육체적 부활은 부인했어요. 그에 대해서 바울은 아주 영적인 심각한 위기를 느껴서 이, 고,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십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죽은 자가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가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우리가 지금 전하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헛것이고 너의 믿음도 헛것이 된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라고 증언하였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거짓꾼, 사기꾼이 되어진다는 얘기죠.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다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영논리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만일 너희가 믿는 것처럼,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부활이 없다고 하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를 다시 살릴 필요가 있었을까?
그렇다면 지금까지 목숨 걸고 외쳤던 우리는 다 거짓이 되고 헛된 일이 되며 사기꾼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결코 가볍고 단순하고 간단한 믿음의 선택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 심각하게 말하고 있어요. 만약 몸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십칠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야, 이게 진짜 아주 중요한 복음이거든요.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 여러분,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십자가는 누가 이기는 사건이냐면 사망이 이기는 사건이거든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지 못하였다면 예수님은 그냥 사망한 거예요. 여러분, 죽음은 죄 있는 자에게 임하는 저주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이 났다면 그럼 예수님은 죄인이고 그냥 인간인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실 자격이 없으신 분인 겁니다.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앞에 아주 어울리는 수식어가 사망 권세를 깼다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죽어서 사망 권세를 깨고 다시 일어난 사람이 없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완전히 다 깨버리시고 거기서 살아나시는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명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십자가 없는 부활은 예수님만의 잔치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죄가 처치되지 않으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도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지 전혀, 전혀 이해가 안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활 없는 십자가, 십자가 없는 부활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대속, 속량, 대신 값을 치르는 거예요. 부활은 구속이라는 단어예요. 다시 찾아오는 거예요. 어디서요? 죄로부터, 저주로부터, 또 악의 자녀로부터 찾아오는 게 구속입니다. 이 둘을 합쳐서 나온 열매와 결과가 구원이라는 것이고, 십자가와 부활이 만날 때 비로소 승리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므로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헛고생하러 오신 분으로 만드는 것이고 영생과 구원은 우리와 무관하게 되어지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잠잔다는 것은 깨어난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인데 깨어날 수 없다면 깨기를 기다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건 잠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망한 거예요. 소위 그런 겁니다. 삼십 대 백만장자가 과학 문명의 발달을 보면서 앞으로 백 년 후에 과학이 얼마나 발전될까 너무너무 궁금하고 그 동경심 때문에 냉동 인간이 되기를 자처합니다. 백억을 냅두고, 응? 이 백만, 백만장자가 이 돈 다 냅두고 나 냉, 냉동인간 될래. 그리고 냉동인간 됐어요. 그리고 백 년이 지났는데 안 깨네? 안 깨. 이런, 망한 거죠. 망한 거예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예. 무덤에서 부활을 기다리는데 부활이 없다고요? 망한 거죠. 망한 겁니다. 드디어 바울은 십구 절에 햄머로 머리를 꽉 내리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십구 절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불신자들의 삶보다 더욱 불쌍한 삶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썩어 없어질 세상에 내일을 생각하지 않고 제약 없이 즐길 것 다 즐기면서 주말에도 여행 가고 헌금도 드리지 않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근데 우리는 핍박받고 봉사하고 선교하고 주일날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았는데 죽고 나니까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구원도 없고 부활도 없다. 이 모든 것이 다 거짓이라고 한, 한다면 정말 우리는 불쌍한 사람들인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이고 바보 같은 사람들인 겁니다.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다. 그렇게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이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은 마음껏 즐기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며 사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잖아요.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신 것이 헛고생이 되어지고 바울과 복음을 전파했던 자들도 다 헛고생이 되어지고 우리의 죄가 여전히 남아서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은 망한 꼴이 되고, 그렇게 되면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는 더욱 불쌍한 사람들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게 사과나무인지 배나무인지 어떻게 알아요? 거기에 열리는 열매를 보고 아는 것이죠. 사과가 열리면 사과나무고 배가 열리면 배나무죠. 그런데 주님의 부활의 열매가 맺혀졌다면 우리가 그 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질 때 우리도 부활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모두가 부활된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게 복음이고 이게 우리의 기쁨이며 우리의 소망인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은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떠나는 단원고 학생들을 태운 세월호 여객선이 진도 앞바다에서 침몰하여 무려 삼백사 명이 숨지는 대형 참사가 일어난 날입니다. 구 년이 지난 지금도 아픔의 상처가 여전히 남아 있는데요. 그 당시 실종된 김정민 학생을 기다리며 아버지 되시는 안산 동북교회 김영상 장로님께서 올려드린 기도의 글이 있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회개하고 나온 것처럼 돌아와도 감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정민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것에 감사합니다. 이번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생사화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항상 고백하고 우리의 생명이 영원하지 않음을 인식하고 잠시 있다가 가는 나그네 인생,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으로, 오직 전도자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김영산 장로님께서 기도문을 올린 이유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와 같이 슬픔을 당한 이들과 참혹한 사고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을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고 싶어서라고 말하면서 크리스천들이 이 일을 통해서 힘을 얻고 마음을 얻게 되는, 믿음을 얻게 되는 계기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서 글을 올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아들을 향하여서 그가 이렇게 고백해요. 아빠는 정말 예수를 믿었던 너 때문에 오히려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예수를 믿은 너 때문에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여러분, 장로님 가슴에 어찌 아들 잃은 슬픔이 없었겠습니까? 마치 사지가 끊겨 나가고 가슴이 찢어져 나가는 이 처절한 고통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예수 믿었던 너 때문에 오히려 감사하고 행복하다라고 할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가 다하는 날 우리는 부활되어서 천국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천국에서 주님을 뵐 때 주님은 우리의 눈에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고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며 천군 천사가 열렬한 박수를 치며 주님이 직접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하면서 머리에 면류관을 씌워 주실 겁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조금 힘들어도, 믿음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조금 힘들어도 부활하신 주님이 계시기에 견딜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이 있기에 참 다행이며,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축복이라는 것을 오늘 이 부활절 아침 여러분의 심비에 새겨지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음, 우리 잠잠히 묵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심령을 터치하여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음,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니겠지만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내 삶에 순간순간 개입하셔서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주님이 있다는 것.
그걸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느끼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활이라는 이 단어가 정말 멀리 느껴지는 단어가 아니라 내 몸으로 느껴질 수 있는 단어가 되어지고, 정말 부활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부활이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내가 부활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힘든 상황에 처한 분들도, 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에 봉착된 분도 이 부활의 주님을 통하여서 다시 힘을 얻고 일으켜 세워지고 다시 주님과 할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하고, 이 세상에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을 살겠다라고 다짐도 하고 결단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시 잠잠히 우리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묵상하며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들을 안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